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타임지 커버 기사 백인의 influential people, 영향력 있는 사람 중에서 그 시리즈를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나와서 한번 다뤄드렸죠. 자, 이번에는 한국 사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배우가 되겠네요. 드루 베리모어라고 많이 보셨죠. 자, effervescent personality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effervescent란 말은 뭐 거품이 나다, 뭐 열정적으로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effervescent personality가 나와 있는데, 자, effervescent, 그래서 열정적인 성격이다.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배우라는 거죠. 자, 드루 베리모어는 미국의 배우, 여자 영화 제작자다. 영화도 제작하네요. 자, 백과사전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75년생, 48세, 미국 캘리포니아 컬버시티 출신, 배우자는 3명이나 있었네요. 3번 결혼했고 자녀도 3명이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배우가 어떤 그 색깔을 카멜레온처럼 색깔을 내고 있는데, 자, 그 내용을 한번 보기 전에 어떤 사람인가. 자, 드루 베리모어는 1978년 아역 배우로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 집안이 드루 베리모어라는 집안, 할아버지가 그 무성 영화 시대 때부터 떴던, 그러니까 아마 헝가리 출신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민 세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배우 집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뿌리가 굉장히 그 배우가 그런 뿌리가 있었기 때문에 할아버지 때부터 아주 유명한 베리모어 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역 배우로 시작했다고 그래요. 할리우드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 그래서 E.T.에 보면은 그 귀여운 꼬마 있죠? 거기서 이제 떴던 거예요. 그래서 영화 이제 미녀 삼총사라든가 그다음에 이 시리즈로 인기를 모았고, 이 첫 키스만 50번째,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 감동 있게 봤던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 첫 키스만 50번째. 그러니까 계속 그 하루만 지나면 잠만 자면 다 포맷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잊어버리죠. 누구세요? 맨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비디오를 찍어놓고 그걸 이제 자기가 그 과정을 이렇게 이해하는 굉장히 재밌었던 영화. 자, 그리고 이제 그 여자 작사, 그 남자 작곡 등의 로맨틱 코미디, 그 로맨틱 코미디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현재는 그 자신의 이름을 내건 지금 쇼가 있는데 드루 베리모어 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CBS에서 지금 MC로 활약 중에 있다. 그것뿐만 아니라 뭐죠? 그 드루 베리모어가 지금 하고 있는 많은 사업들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 너무나 떠다 보니까 어머니가 극성적으로 이렇게 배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푸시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반발로 마약이라든지 술에 이제 쪄들어 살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그 당시 레이건 대통령의 아내인 낸시 레이건이 이분을 이제 픽업해가지고 이제 어떤 광고 그런 홍보성에 그런 게 이렇게 힘을 실어주면서 치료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I say this woman can do anything in the world. 자, 아까 effervescent라고 했잖아요. 열정적인 그런 personality 성격을 갖고 있는 이 여자가 바로 이 세상에서 do anything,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여자다. I mean, 진정으로. This woman can do anything in the world. You want a beauty line? 자, 이분이 이제 beauty line, 그 화장품계에서도 이제 일을 했다는 거죠. 광고로. 그래서 beauty line도 했고요. 그래서 drugstore beauty product에서 지금 뭔가 상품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광고도 나와 있고, She did it. 그것을 했고, 이제 그것을 crush했다. 원래 crush란 말은 짓밟다, 뭉개다 <coughs> 이런 뜻도 있고, 압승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분야에서도, 화장품 분야에서도 압도적으로 잘했다는 것이죠. 완전히 그것을 접수했다는 거죠. You want to do a kitchen appliance. Appliance란 말은 기기, 기구란 뜻이에요. 그래서 특히 전기 제품이라고 할 때 뭐 electric appliance 덩어리 표현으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지금 kitchen이니까 부엌 그런 기기들, 부엌 가구들 이런 것도 지금 광고 모델로 나와 있죠. 그래서 드루 베리모어 debut new line of retro inspired kitchen appliance. 그래서 지금 레트로풍, 좀 과거 복고풍의 그런 전기, 전자기구 또는 가구 이런 거에 나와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전자 또는 그 가구 또는 부엌 제품 이런 거에도 이제 원하세요? She did it and crushed it. 그것을 했고 그것을 짓밟아 버렸다. 그걸 지배했다는 거죠. Do you want to do a home line? 자, home line of furniture. 지금 가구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Fall Collection Flower Home Wallpaper and Furniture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그 꽃 장식이 들어있는 어떤 그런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래서 이런 가구 이런 거, 그다음에 home appliance, 그다음에 이제 화장품 이런 것을 다 섞어냈다는 거예요. 이게 못하는 게 없는 여자라는 것이죠. 자, do you wanna host your own daytime talk show? 그래서 아침에 CBS 모닝쇼에서 지금 호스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토크쇼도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자, she did it and be crushing. 그걸 짓밟고 있다. 여전히 잘하고 있다는 거죠. 자, 드류 베리모어는 never see anything as impossible. 그래서 어떤 불가능한 것으로서 어떤 것을 보고 싶지 않다. 이게 불가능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never take no for answer. 어떤 답에 답을 찾을 때도 no라고 그걸 no를 이렇게 감히 거부를 못 한다는 거죠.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말 했으니까 불가능도 없고 또 거부도 못해. 그리고 never afraid, 두렵지도 않아. Love a challenge죠. 그래서 도전을 사랑한다. 도전을 즐긴다는 거죠. 자, 드루는 is a true role model이다. 나의 진정한 true model이라는 거죠. 이 글을 쓴 사람은 펠론인데 Emmy winning comedian이고 host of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이라는 그 쇼에 Tonight Show의 호스트를 지배하고 있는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지미 펠런인데 이제 이분이 동갑인 것 같아요. 48세인데 이분이 이제 글을 쓴 거예요, 지금. 드루가 나의 진정한 롤모델이다. She bring joy. 그녀는 나에게 기쁨을 줍니다. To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She meet, 그녀가 만나는.
I'm so lucky to call her friend. 그래서 나는 그녀를 친구라고 부르는 것을 행운입니다. 그리고 we are all lucky that, 우리는 모두 행운이죠. We just get to watch this person at this moment in time. In time, 제때에 at this moment, 이 순간 이 사람을, 즉 드루 베리모어를 watch를 TV에서 볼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lucky, 행운이냐라고 이분이 지금 글을 쓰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그 영향력 있는 사람 중에서 배우 출신 드루 베리모어 이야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